자, 저희 시산제에 앞서서 어, 저희 총동문회 회장님 박승금 회장님께서 어, 말씀, 인사 말씀 있으시겠습니다.
사랑하는 경기 카네기 씨이오 클럽 고향 총동문 모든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우리 감사의 답을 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산제가 끝나면서 여기에서 또 우리 산악동아리 저기 뭐.
산악인은 무궁한 세계를 탐색한다. 목적지에 이르기까지 정열과 협동으로.
산신령님께 고하나이다. 산을 배우고 산을 닮으며 그 속에서 하나가 되고자 모인 우리가 매달 한 번씩 산을 오르니 이것을 어찌 작은 일이라 할 수 있으며 그 산행 하나하나마다 산을 배우고 산과 하나가 되는 기쁨으로 충만하였으며 아무 낙오자 없이 안전하게 산행을 하게 해주신 것은 신령님의 자, 자애로우신 보살핌의 덕이 아니었다고 어찌 감히 말할 수 있으리요. 그러므로 저희가 오늘 이곳을 찾아 감사의 시산제를 올리는 뜻도, 뜻도 바로 거기에 있나이다. 아름다운 조화로 산과 골짜기를 걸을 때마다 조용히 우리의 발걸음을 지켜보시며 오로지 무사안전한 산행이 되도록 우리의 발걸음을 보살펴 주신 산신령이시여, 아무쪼록 바라오니 무거운 배낭을 둘러맨 우리의 어깨가 굳건하도록 힘을 주시고 험한 산과 골짜기를 넘나드는 우리의 두 다리가 지치지 않도록 힘을 주시고 천지간의 모든 생육들은 저마다 아름다운 뜻이 있나니 풀 한 포기, 꽃 한 송이, 나무 한 그루도 함부로 하지 않으며 그 터전을 파괴하거나 더럽히지도 않으며 새 한 마리 기억한.